잘 친다.
에헤이.
세이브야. 세이브예요.
잘 갔죠.
어이구, 도로 협착까지.
야!
와!
잘 쳐.
거봐, 채값 내놔.
벙커 넘어갔어요.
채값 내놔.
Good shot.
Good shot, 야.
아, 완전 좋은데?
내가 준 드라이버.
사람이 잘 치고.
아니, 살도 없는데. 얘는 그냥 고생했어.
샷.
오, 와, 어디 갔어?
와,
감사합니다.
보이지도 않아.
야.
보이지가 않아.
아, 페이드가 났어.
잔디가 좀 억세긴 하네. 감사합니다.
크다.
야, 이것도 좋다.
오, 들어가라.
들어가. 아우. 오케이. 나이스 파. 잘 치네, 역시. 잘 쳐.
그렇지.
아, 이거 터치 좋아요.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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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감 좋으시네.
오케이.
오, 야. 일부러 이렇게 페이드를 못 시키는 건가요?
일부러 한 건 아니지만 200m가 치려고 하는 마음이 좀 있었어요.
잘 갔어요.
좋아요.
방향이.
오른쪽이요.
약간 왼쪽 내리막이죠, 거기서.
오르막 내리막? 안 가도 되고? 한 두 컵만 여유 있게.
오.
들어갔다.
대박! 아!
세네.
그림 빨라요.
잘 구른다, 야. 잘
좋다.
좋아.
굴러, 잘 굴러.
야!
그 스피드가 아니야.
감 좋다!
와!
나이스 파!
대박!
우!
와!
멘탈 강해졌어. 나이스.
아,
나이스.
오.
뭐야?
감사합니다.
정결.
뭐지?
이병옥.
예.
네.
세다.
지금 어?
이 친구 뭐 감이 없군요.
보기.
와이프 잘 써가지고 지금 당황했어.
나이스. 오케이.
아, 와이프 잘 치면 당황하죠.
와.
나이스 보기.
오.
당황하지?
우리 저렇게.
벙커 조심.
Good shot.
아, 잘 친다, 잘 쳐.
아닌데 땡겨온 것 같은데.
역시 잘 쳐.
역시 잘 쳐.
괜찮아요. 잘 갔어요.
완벽한 제일 좋은 자리 아니에요?
Good shot.
아유, 겨우 살렸네.
와우. 와, 진짜 잘 갔어요.
감사합니다. 겨우 살렸어.
방향이 아쉽네요.
아, 너무 잘 맞았다. 그만 가야 된다.
아하, 너무, 너무 오바네요.
아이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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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들어갔.
우와!
아.
대박! 이렇게 잘.
오, 좋다.
와, 오케이.
와, 진짜 잘 구른다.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아따.
아.
이거 잘 구르긴 한다.
나이스.
감사합니다.
나이스 파!
나이스 파.
당연히.
북인에 올리겠어.
Good shot! 아, nice!
Nice! 좋아.
감사합니다. 넣었어? 안 넣었지. 그린에 넣었지 내가. 잘 친다.
짧다.
밀렸다.
좋다.
이것도 좋다.
소리 좋아.
니어야 니어.
우리 사모님 어디 갔어? 우리 사모님 95.
사모님.
Wow.
95.
들어갔어. 와.
자.
자, 잘 갔다. Nice!
Nice. 오. 여기서 봐야 돼.
나이 들어. 아우.
오!
아, 다들 이 정도로 치잖아 원래.
여기 똑바로 봐요.
아, 난 처음 봤는데?
저희 똑바로 봐도 되죠?
저렇게 치시는 분?
내 친구들 다 이 정도 치는데 왜?
좌측 끝이요.
아, 길이 보이는데 어떡하지 이거?
아, 사모님.
Nice 파.
아, nice.
아, 약하다.
쫄았는데?
멍청이. 감사합니다. 아, 멋지게. 아우, 살았다. 아우, 죽을 뻔.
야.
너무 끝으로 갔어.
와.
좋아요. 와, 왜 이렇게 잘 쳐?
자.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114.
Nice!
Nice on!
허리찬!
아이, 떴어.
열렸다.
깎였어.
아이!
오, 넘어갔다 그래도.
Nice!
오, 감사합니다.
오바야, 오바!
아이, 떴어. 아이, 거리 난다 또. 아이씨.
좋은데?
힘 세다.
안 세네?
나쁘지 않은데? 좋은데?
잘 치셨는데?
완전 잘 쳤어. 혹시 내리막 있어요?
예, 내리막 오른쪽 봤다. 한 컵 정도?
야, 퍼팅 뭐 다 오케이야?
와, 진짜 대박.
도 있고 저런 날도
버디!
이런 날도 있고.
들어가라!
Nice
Nice birdie!
Nice 버디!
nice
Nice birdie!
Nice 버디 오늘 날 잡으셨는데? 우와!
야, 버디라. 10,000원 내.
만원네.
10,000원 캐디님 빨리 드려.
와, 짱인데요?
약하다.
모으니까 되네.
아, 그래도 거리.
Nice.
들어간다, 들어간다.
Nice.
들어간다, 들어간다.
오!
오, nice!
감사합니다.
Nice
Nice birdie!
Nice 버디 오늘 날 잡으셨는데?
아,
이렇게 내가 요즘에 때려요.
개잘, 왜 너무 잘 쳐. 분수를 보고 칩시다.
오, 들어온다.
아,
도로 맞고 들어올 것 같은데.
아, 감사합니다.
야, 진짜 멋있게 쳤네.
아, 정말 어렵게 친다, 어렵게 쳐.
오, 들어온다.
야! 사모님 이제 두 번 치셨어요? 네. 왜냐하면
아, 짧다. 벙커다.
아니, 너무
넘어갔다. 감사합니다.
아니, 너무
넘어갔다. 감사합니다. 오케이만 받아야 되겠다.
잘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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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다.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KK. 좋다. 잘했다.
와, 프로. 우와!
아이고,
우와.
우와!
들어갔다.
나이스. 좋아요, 좋아요.
아!
오케이.
안 나와. 아, 나와. 여기 나오는 거네?
진짜 완전 잘 친 것 같아. 안 보였지만.
샷 소리, 샷 소리.
와, 완전 깃발로 떨어졌어요.
오.
감사합니다.
잉그래?
아, 와. 잘 치시는데? 50에 백핀.
그러니까 벙커 연습 미리 해놓으신다 생각하셔. 네.
안 된다. 그러지 마라.
잘 쳤을 거예요.
넘어갔어요.
아, 러프에 부담을 느끼네. 120. 아, 씨, 어렵다. 잘했다. 잘했다. 위기다. 더블 위기야.
화이팅 화이팅.
고마워요.
내리면.
좋아. 좋아, 들어갔다.
와, 프로 같아, 프로 같아.
들어가줘, 들어가줘.
아, 이런.
아까비. 좋아. 좋아, 들어갔다.
와, 프로 같아, 프로 같아.
들어가줘, 들어가줘.
아, 이런, 뭐 이런
아까비.
나이스 보기.
부부가 다 있어.
오케이.
오른쪽이 좋아요. 아유, 몸이 돌았어요.
안 보인다. 오른쪽 벙커 아닌 벙커 튀기.
추 내리막 오른 내리막 한 컵.
쭉 내리막? 이 친구 뭐.
에이씨, 3 on. 너무 어려웠어, 씨.
아니야?
뭐 하나.
그러니까. 하나 가자, 가자, 가자.
야, 그거!
가자, 가자, 가자.
들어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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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다.
야, 그거! 이럴 것까지는 아닌데. 아, 진짜 오른쪽.
아니라 했지.
아, 이거.
벙커 넘기는데 캐리 210밖에 안 돼요.
아, 안 돼요. 못 넘겨요. 캐리 210 어떻게 넘겨?
다들 넘어가시던데.
들어갈 거야. 야, 오, 잘 쳤다.
잘 쳤겠죠?
벙커 가지 말아줘.
잘 쳤겠죠?
그러지 마라. 그렇지.
잘 쳤겠죠? 잘 쳤어.
밀렸어요. 힘 들어가서.
나이스 샷!
아, 샤, 샤.
이렇게 또 있어.
우드의 달인. 우달. 돌아왔구나, 우달. 샷, 샷, 샷. 드로우, 드로우.
웬일이야.
와, 원래 잘 치는 건 아니야.
감사합니다.
아, 이 뒤로 완전 다 내리네.
겁나 내리막이야, 겁나. 야, 나 잘 쳤다, 잘 쳤다. 기가 막힌다, 기가 막힌다.
와, 잘 쳤다.
기가 막히. 오케이만 받아야겠다.
어떻게 해? 다 쳤잖아. 오전 4개 다 쳤잖아, 그거.
들어가면 thank you.
와, 잘 쳤다. 이래나 저래나 오케이.
이거 그냥 오케이 받고 한번 연습할게요.
네. 네.
시간이.